야, 때리는데 어떻게 없니?
백한 때려도 없습니다. 이미 내놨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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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나와라, 네가.
네가 올라와라 좋은 말 할 때
몇 층인데?
찾아와.
아, 정말 귀찮게 하네. 그냥 가면 되지.
이렇게 대화 없을 거였으면 대화를 좀 잘할 수 있는 사람을 불렀으면 어때? 자도 되니?
응, 좀 잘하죠.
<laughs> 어? 야, 니 나 왜 불렀어?
친한 사람 누구냐고 해서 그냥 얘기한 거야.
야, 왜 이럴 때만 나랑 친해? 딴 데는 나랑 안 친하면서.
아, 몇 명 얘기했어.
그 내 얘기는 하지 마. 그러니까 일 박에서는. 동의도 받지 마, 전화해서.
어제 만났는데 매일 봤는데 지금 이 주 동안 계속 붙어 다녔대.
근데 저기요, 체리님.
어, 그래 그래.
이거 라인은 누가 정한 거예요? 자꾸 뒤에서 얘가 시끄럽게 해요.
어, 니, 야, 네가 왜 제일 앞이야? 원래 왜, 왜, 왜? 원래 여기 에이스가 앉는 자리거든요. 맞아, 맞아.
에이스니까 내가 앉아있는 거 아니야. 여기서 이 셋 중에 누가 에이스가 있어.
괜찮아 이건데?
어, 괜찮지.
아니, 팔아도 되냐고.
이미 내놨잖아, 이 넌 이제 짤 없어.
아, 쌩얼입니다. 실시 쌩얼입니다. 야, 진짜 뭣도 생겼다 진짜.
종민 씨 또 맞을 줄 알았어.
빽가는 업어주기라도 했지. 넌 뭐 업어주기라도 했습니까?
야, 때리는데 어떻게 없니?
빽가 때려도 없습니다. 피디시라면서요?
그래, 너 에이디라며.
네, 저는 이 기호란 프로덕션 하는 중에는 아, 깍듯하게 예, 김 피디님으로.
아, 오케이, 난 머릿속에 다 있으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.
불안한데. 어디서?
저 사람들 만나서 무슨 광고 재밌게 봤는지, 어?
네. 어, 지금부터 시키시는 거예요?
인터뷰 해와. <laughs> 데이터 모아와! 데이터!
어, 저는 오프닝부터 여기까지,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, 지금 여기까지.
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! 신안 어디라고 했지?
신안 스퀘어 브릿지.
어, 신한이야, 신안이야? 신안?
야, 너 잘리고 싶냐?
너 머리 뭐, 뭘 삐, 뭐냐고? 어, 나비?
나비. 어.
약간 보니까 비만 오면 완전히 그, 예.
꽃 아니잖아.
<laughs>
그래서 내가 꽃을 안 꽂고 나비 꽂은 거 아니야. 비만 오면은 도레미 그거 하려고 그랬지.
A few inches later.
서로 이해하고 노력하고 사랑하고.
네. 사랑하고. 어, 너무 얼마나 귀엽습니까?
제가요?
예, 아주 그냥 귀여워 죽겠죠?
네.
<laughs> 예, 깨물어주고 싶다고 맨날. 예. <laughs>
아, 아, 네.